같이 밥 먹기 불편한 사람 특징 다섯 가지. 밥은 먹는데 속은 편하지 않은 자리가 있습니다. 메뉴가 아니라 사람 때문에 불편해집니다. 첫째, 먹는 내내 평가하는 사람. 그걸 왜 먹어? 그게 그렇게 맛있어? 밥보다 말이 먼저 체합니다. 둘째, 음식으로 우열을 나누는 사람. 비싼 메뉴, 적은 양, 많이 먹는 걸로 사람을 판단합니다. 식사는 비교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셋째, 자기 이야기만 하는 사람. 입은 먹고 말은 멈추지 않습니다. 밥자리는 청중이 되는 자리가 아닙니다. 넷째, 계산할 때마다 애매해지는 사람. 항상 모른 척하거나 눈치만 봅니다. 이 순간부터 식사가 불편해집니다. 다섯째, 분위기 망치는 한마디를 던지는 사람. 정치, 험담, 불평을 식탁 위에 올립니다. 밥맛은 말에서 먼저 떨어집니다. 같이 밥 먹는 사이는 생각보다 많은 걸 보여줍니다. 편한 사람과의 한 끼는 음식보다 기억에 남습니다.